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로보티즈, 그쵸? 어, 무너지고 있는 흐름인데 오늘 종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지금 한번 어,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분석을 할 텐데, 먼저 기업 정보를 보시면, 자, 로보티즈를 좀 봅시다. 로보티즈를 좀 봅시다. 보시면, 자, 수익이 나는 기업은 아니죠, 여러분들. 그쵸? 어, 사업 정보는 뭐 액추에이터 및 자율주행 로봇이에요. 그쵸? 근데 보시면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로봇 관련인데 거의 액추에이터 및 이쪽이란 말이에요. 그쵸? 사용 내용도 보시면 액추에이터는 뭐예요? 로봇 전용 구동장치. 그쵸? 자율주행 로봇은 이렇게 되고요. 자, 최근에 이제 재무 정보도 보시면 저는 현금 흐름표 굉장히 보는데, 아, 여전히 좀 영업 현금이라든지 회사 현금 흐름은 안 좋고, 최근에 공시 정보 보면 자, 안 좋아지고 있잖아. 회사 자체가. 그쵸? 더 안 좋아지고 있어. 그러면서 주가는 내려가고 있는 거고, 자, 실적 내역 이렇게 보시면, 그쵸? 전체적으로 이렇게 안 좋아지고 있는 거야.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전년 동기 대비된 좋아졌지만 계속해서 안 좋아지고 있는 흐름이라는 거야. 그러면 자, 봅시다. 이제 차트를 보면, 자, 모든 종목을 볼 때 이렇게 월봉의 흐름부터 보시면 되는데, 자, 잘 만들었죠? 그쵸? 잘 만들었어. 그래서 우리가 음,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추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식은 추세다. 주식은 추세입니다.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란 굉장히 중요한데, 눌림목이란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높은 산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들이 필요해요. 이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 하는데, 이 구간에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희한하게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 왜 그래? 기준점이 없어서 그렇죠. 그래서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냐면 바로 장대 양봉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요것만 잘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음, 여기, 그쵸? 여기에 절반, 여기 굉장히 중요한 자리. 얼마? 이만 구천오백 원을 주봉해 봐요. 자, 이만 구천오백 원을 이렇게 주봉에 그어놓고, 그쵸?
또 일봉에서 보는 게 좋겠죠. 일봉에서 보는 게 좋아요. 일봉에서 이만 구천오백 원을 봅시다. 이만 구천오백 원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자, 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지금. 그쵸? 그 다음에 조금 중요한 자리는 어딜까? 여기가 중요한 자리. 그쵸? 그 다음에 중요한 자리는 여기란 말이죠. 그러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그쵸? 어, 삼만 삼천 원, 삼만 사천 원 정도? 어, 그쵸? 삼만 삼천 원 정도까지 열어 놓으셔요. 하락을 한다면. 만약에 얘가 여기서 잘 지지라고 얘가 바로 그냥 삼만 칠천 원을 돌파를 한다면 얘는 정말 강하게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지금 이 신용잔고율도 내려가고 있죠. 조금씩. 이게 신용잔고율인데 얘가 내려가고 있다는 것도 조금은 어, 긍정적인데 좀 더 내려와야 돼. 확 내려와주는 흐름이 나오면 제가 볼 땐, 어, 주가의 흐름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제가 보기에 이 비투가, 어, 조금 뭐라 그래야 되죠? 조정이 되면 괜찮을 거예요. 로봇주는 이슈가 계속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어, 하나 만든 게 있는데, 이렇게 주식 종목 분석봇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analyze라고만 치면 종목명 만약에 로보티즈를 쳐요. 로보티즈를 쳐요. 그렇죠? 그러면 매수 단가는 얼마야? 내가 사만 원에 사, 뭐 이만, 삼만 원에 샀어 만약에. 그렇죠? 매수량 천 주 정도 사야지 이런 거는. 그렇죠? 현재가는 삼만 오천오백 원이다. 이렇게 치시면 어때요? 이렇게 쫙 나와요. 자, 보니까 오늘 불붙은 로봇주의 비투를 차선, 차단 나선 증권사들, 그쵸? 이러다 보니까 다 급락을 하네요. 그쵸? 이렇게 좀 나오고 있고요. 예, 이런 부분 어, 잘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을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보유 종목의 적정 주가들도 궁금하신데 적정 주가 분석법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의 적정 주가를 분석을 해보신 적 있나요, 여러분들? 적정 주가를 분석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렇죠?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적정 주가를 분석하는 툴이에요. 예, 그, 어, 에스엘아이엠이라는 기법이 있어요. 기업을 분석하는 툴 중에 이 기법을 사용해서 만든 툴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입력을 해야 되는 자리는 여기 일 년 전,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년 전, 요것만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요건 자동으로 겨-, 어, 입력이 돼요. 그러면 쭉 내려와서 보시면 이 부분도 우리가 노란 부분만 입력을 하면 돼. 이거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 요거, 요것만 입력을 하시면 적정 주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내가 이제 적정 주가를 분석을 했는데 만약에, 어, 영 점 일이 나왔다. 이, 이 가격대가 일이, 기업 가치가 이렇게 나와서 일이 나와버렸다. 이러면 여기서는 매도를 해야 되는 거야. 그렇죠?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럼 우리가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한번 분석을 해봅시다. 먼저 여러분 삼성전자를 하려면 네이버 증권으로 그러세요. 네이버 편하게 해야 되니까 우리가 편하게 해야 되는 게 중요하니까 여기서 이제 삼성전자를 칩시다. 이렇게 삼성전자를 치시고, 그쵸? 그 다음에 삼성전자를 치시고 종목 분석에 이렇게 딱 들어가면, 자 보시면, 자 보시면 딱 치시면 여기랑 보시면 어때요? 이게 다 나와요. 알오이, 그쵸? 어디 있어요? 알오이는 여기 나오잖아. 그쵸? 알오이. 자, 입력을 해놓은 거야. 자, 사 점 일오 일 년 전 십칠 점 공 십삼 점 구이, 그쵸? 잘 나오죠? 그럼 여기 자동으로 계산돼서 여기 입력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지배주주 부분 자기자본 총계는 여기 있잖아요. 지배 부분, 그쵸? 자, 보시면 자, 나오죠? 여기 삼오삼이 삼삼팔, 삼오삼이 삼삼팔, 그쵸? 그 다음에 또 이 할인율은 제가 고정시켜 놓을게요. 올해는 이렇게 되어, 되어 있으니까 발행 주식수는 어때요? 맨 밑에 가면 있어요, 없어요? 오구육구, 그쵸? 나와요. 그럼 이렇게 딱 하면 삼성전자의 적정 주가 분석이 나와요. 그러면 내가 이제 내가 지금 오만 이천구백 원이니까 매수를 해도 되는 구간이죠. 조금 충분히 저평가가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께 검색식 툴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검색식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영상에 있는 번호로 적정, 영상에 있는 번호로 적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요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 뭐 어떤 종목 사야 되냐면 대선 인맥주 사시는 게 맞아요, 지금은. 그래서 제가 한번 십이월 삼일부터 어, 탄핵 이슈가 된 종목, 탄핵 이슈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거의 이 주 만에 모든 종목이 백에서 오백 퍼센트 올랐어요. 근데 이제 본격적인 대선 레이스가 시작이 됐죠. 그럼 뭐다? 이제부터는 이제 간다는 얘기야. 그러면 뭐예요? 자, 작년에, 저번에도 양자 구도일 때 대부분 관련 종목들 천 퍼센트 갔어요. 대장주 삼천 퍼센트. 여러분 이제 꿈이 아닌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대장주를 매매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께 대선 인맥주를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제 대통령이 구속이 됐습니다. 뭐 헌정사상 최초다, 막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드디어 보다 이제 대선 시나리오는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쵸? 시나리오는 돌아가기 시작을 했는데 봅시다 한번. 최근에 탄핵 정국부터 해서 좀 이슈들이 있는 종목, 그쵸? 관련 이슈들이 있는 종목을 이렇게 비고란에 이렇게 입력을 해놓고요. 한번 어, 종목들의 수익률을 뽑아봤습니다. 그쵸? 그랬더니 이분 관련주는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이미. 그쵸? 그쵸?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이제 예, 후발 주자들의 주식도 올라가는 흐름이에요. 뭐냐면 지금은 이제 오 년 만에 오는 절호의 찬스라는 거지. 정말 찬스. 왜 그런지 제가 지금 어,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음, 대통령 관련주예요. 자, 애니 능률 같은 경우 어때요? 이천구백 원짜리가, 그쵸? 거의 뭐야? 뭐 이천 원짜리가 삼만 원까지만 갔다면 거의 천 퍼센트죠. 여긴 육백 퍼센트 나오고 나오지만 그 다음에 서현 이 종목도 어때요? 이천 원짜리가 이만 사천 원. 그쵸? 또 관련주를 보세요. 아이크래프트도 보시면 예, 삼천 원짜리가 만 원까지 갔다는 거예요. 뭐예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오른다는 거예요. 또 우리 삼부토건도 있잖아. 삼부토건도 보세요. 오백 원짜리가 오천오백 원, 거의 천 퍼센트 올랐죠. 이거는 여러분들 정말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제는 절호의 찬스야. 모든 대선 인맥주 중에 이제 그쵸? 대통령이 된 대선 인맥주는 어떻게 됐어요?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우습되니까 이제는. 그렇죠, 여러분들. 그러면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이렇게 올랐어요. 그치, 이렇게 올랐어. 뭐 이백, 정캐는 뭐 육십, 작게는 육십, 뭐 오백 퍼센트까지 올랐어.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보다 똑똑한 대선 인맥주 사는 게 중요해요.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여러분, 오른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어떤 테마의 대선 인맥주를 사야 되는지가 중요한데, 제가 지금 지금부터 이 대선 인맥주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우선은 우리가 어떤 주식을 사라, 사더라도 기업은 좋아야 돼. 자, 보세요, 여러분들. 영업이익률 자체가 사천백오십칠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적자가 나던 기업이지만 굉장히 좋아지고 있던 기업이죠. 자, 유보율도 보셔요. 유보율 어때요? 유보율 자체도 엄청, 이런 것들은 어떤 호재가 나왔어요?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으면 무상증자 호재까지도 우리가 받아볼 수가 있어요. 그럼 뭐야? 무상증자는 주식을 무료로 주는 거죠. 그렇다면 뭐야? 내가 한 주, 만약에 백 퍼센트 무상증자면 한 주당 한 주를 줄 수 있단 말이야. 여기다가 대선 인맥주까지 가미되면 내가 천 퍼센트 수익이 이천 퍼센트, 왜? 내가 주식이 두 배가 되니까. 이런 주식이란 말이에요. 그럼 뭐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지금 자체는. 뭐야? 안 가더라도 순이익률이라든지 이게 좋아. 내가 그냥 가져가면 돼. 기업의 가치를 보고도 가져가도 되고 대선 인맥주기 때문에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그럼 차트적으로 보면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죠. 이제. 그쵸? 자, 기준이 되는 장대 양봉을 만들었죠. 이제 시작이야. 급등 패턴을 만들어가면서 이 육십일선만 넘어가면 얘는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오 년에 한 번 오는 찬스예요. 오 년 만에 한 번 오는 기회. 기회는 뭐예요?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기회를 잡아야 돼. 이번은 오 년에 오는 절호의 찬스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무조건 매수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매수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 뭐라고 남겨주십니까? 기회. 우리 기회를 한번 잡아봅시다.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바로 문자로 전송해 드릴 거예요. 매수가부터 해갖고 목표가까지 어, 매, 어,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영상에 있는 번호를 지금 기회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하셔서 하셔서 일 년 농사 잘 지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